안녕하세요, 회장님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먼저 간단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부산 씨비에스 소년소녀합창단 학부모회 회장을 맡고 있는 최유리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, 저희 부산 씨비에스 소년소녀합창단은 어, 부산 시내 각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사이에 있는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합창단입니다.
어.
천구백구십구 년에 처음 창단이 되었다가 중간에 잠시 명맥이 사라졌다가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다시 재창단을 하게 되었습니다.
아.
아, 네. 저희 부산 시내 각 교회에 어, 어린이 합창단이 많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저희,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여섯 개 교회 합창단과 저희 씨비에스 소년소녀 합창단이 함께 연합으로 찬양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포도원교회, 거제교회, 감전교회, 그리고 은, 은한교회, 온천교회, <laughs> 남극교회와 함께하는 아주 어, 많은 친구들이 함께 하는 찬양 축제를 기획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우리 친구들이 매주 모여서 연습을 하고 또 리허설도 하고 하면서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United in Praise, Shining with Love. 찬양으로 하나 되고 사랑으로 빛나다 라는 슬로건으로 저희가 이번 시월 십팔일 세 시 고신대학교 한상동 홀에서 여러 친구들과 함께하는 연합찬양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많은 성도분들께서 천사 같은 우리 친구들이 하는 찬양 속에 은혜와 평안을 정말 느끼시길 바라면서요. 또 우리 친구들의 찬양이 하늘 끝까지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들 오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